자, 이천십구 년 고일 영어 학력평가 십팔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의 목적이에요. 그죠? 자, 우리 목적에다가 분홍색 형광펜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고, 자, 이 글을 쓴 목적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죠? 자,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 요 목적은 여러분들 여기 선택지를 보세요. 그래서 우리말로 쓰여 있잖아. 그지? 얼마나 고마워요. 자, 그래서 우리 선택지를 먼저 정리하고 문제를 푸는 게 시간을 아낄 수가 있어요. 가자. 자, 반려동물 입양을 요청하려고. 자, 입양을 하세요. 입양해주세요. 입양에다가 분홍색 체크. 자, 유기견 보호센터 개설을 알리려고. 그래서 유기견 보호센터에다가 분홍색. 동물 보호 정책 강화를 요구하려고. 그래서 동물 보호 정책 좀 강화해 주세요. 분홍색. 동물 구조 자원봉사자를 모집하려고. 자원봉사자에다가 분홍색. 그 다음 동물보호단체 가입 방법을 안내하려고. 그러면 우리 단체 가입 방법, 그죠? 단체 가입을 하는 방법을 이렇게 안내합니다. 자, 그래서 쌤이 학력평가, 즉 수능 형태의 시험은 여러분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봐봐. 자, 우리 대학 대입, 대학교 입학, 대입. 자, 대입을 크게 우리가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뭐야? 정시와 수시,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얘들아, 정시는 뭐 하는 거예요? 수능 쳐서 가는 거잖아. 그쵸? 그럼 정시는 왜 뽑게? 누가 누가 공부 잘하니? 누가 누가 공부 잘하니? 누가 누가 똑똑하니? 이거 묻는 거예요. 똑똑, 그죠? 수시는 뭐예요? 자, 수시는 전국 단위로 경쟁해요? 학교 단위로 경쟁해요? 학교 단위에서 지역에서 경쟁하죠. 그럼 이 수시는 뭐야? 누가 누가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잘 치느냐 이거 아니야, 그치? 또 누가 누가 관련 책을 많이 읽고 동아리 활동을 누가 더 많이 하냐 이거 아니야, 그쵸? 자, 그렇다면 수시는 어떤 애들 뽑는 거야? 성실한 애들, 그치? 어. 그치? 성실한 애들. 그 다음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잘 준비하는 애들, 그죠? 중간 그리고 기말고사를 잘 준비하는 애들, 이런 애들을 뽑아준단 말이야. 그럼 스스로에게 우리 물어보자고. 난 전국 단위로 경쟁할 만큼 공부를 잘하는 아이인가? 똑똑한 아이인가? 아니면 나는 우리 지역에서 친구들과 같이 어, 공부하면서 조금 뭔가 성실하고 그 다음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는 타입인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내가 어 나는 좀 지역에서 어떤 학교 생활을 좀 열심히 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좀 잘 준비해서 대학을 갈 거야. 그러면 지역에 있는 학교로 진학하는 것도 좋아요. 그죠? 그리고 어, 삼 년 동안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꼼꼼하게 준비해서 대학을 가는 방법이 수시. 그 다음 정시는 뭐다? 다 필요 없다. 나의 능력을 수능에서 테스트 받겠어요. 약간 이런 거잖아. 그러면 좀 잘하는 애들이 모여있는 학교에 가서 아무래도 수준을 높여서 공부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겠지. 그치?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요 이제 모의고사는 결국 수능을 대비하는 건데, 물론 이제 수시에서도 약간 최저 등급, 그래서 수능이 필요하기도 해요. 대학마다 야, 수능 최소한 뭐 이 등급은 받아와, 삼 등급은 받아와, 이런 조건을 거는 대학들도 많아요. 그래서 수능은 여러분들 손을 놓기에는 어, 아무리 내가 수시로 가더라도 아직까지 손을 놓을 단계는 아니고요. 자, 그렇다면 이 수능 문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얘들아, 정말 이거 하나만 하는 얘기인데 어려운 문제가 있고 쉬운 문제가 있어. 맞습니까? 그럼 얘들아, 어려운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접근해야 되겠어? 독해가 잘 안 되지. 막 어렵지. 삼십 번 대 가면. 그쵸? 그래서 쌤이 뭘 하자 그랬어? 전체적으로 다 해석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글의 흐름이나 어떤 특정 부분에 여러분들이 힌트를 딱 보고 큰 그림을 그려내야 된다고 얘기했었지. 그지? 자, 그 다음 쉬운 문제들은 뭐가 중요하다 했어, 쌤이? 빨리 풀어야 돼요, 얘들아. 이 독해가 길어. 그래서 이거 쉬운 문제인데 쉬운 문제라고 해서 독해가 막 세워라 내워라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쉬운 문제는 쌤이 봤을 때는 일 분 컷. 일 분, 뭐 삼십 초 안에 풀어내고 시간을 많이 남겨놔서 어려운 문제로 가서 해석이 잘 안 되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을, 전체적인 어떤 그림을 파악하는 그런 데 시간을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자, 그럼 이 문제는 막 꼼꼼하게 그런 거 푸는 거 아니야. 자, 봐봐. consider에다가 얘들아 주황색 한번 체크해봐요. 중간에. 이런 게 눈에 빡 보여. 나중에 보면. 자, 그러면 생각해봐라. 명령하고 있죠. 자, 글 쓴 사람이 우리 보고 명령해요. 자, 중요하지 않으면 명령하지 않습니다. 자, 녹색 체크할게요. adopting. 여기서 adopting이 뭐겠어? 원래 adopt는 선택하다, 채택하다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는 유기견 무슨 보호센터니까 뭐겠어? 선택하고 채택하는 건. 이거 생각해야 돼. 뭐겠어? 멍멍이를, 댕댕이를 입양하는 것을 생각 좀 해봐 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 답이 몇 번인 것 같아요, 얘들아? 몇 번인 것 같아요? 딱 봐도 어, 일 번인 것 같은데? 라는 의문이 하나 딱 떠야 된단 말이야. 이해되죠? 자, 그리고 한 번 하나만 보고 여러분들이 답을 체크할 수는 없다 했어. 한 번이 더 나오면 답이라 했어요. 자, 보세요. 오세요. 우리 입양센터로 오세요. 요거 다 그쵸? 자, 그러면 오세요. 요것도 명령문이죠. 자, 우리 동사에다가 이렇게 주황색을 체크해 볼게요. 와주세요.
어디로? 우리의 입양센터. 자, 입양센터는 내용으로 좀 중요한 단어니까 분홍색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입양센터로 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아하, 입양해달라는 얘기구나. 맞네. 자, 물음표가 느낌표가 되면서 답은 몇 번? 이렇게 일 번으로 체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일 분도 아니야. 한 삼십 초, 이십 초 컷이야. 그치? 자, 이런 문제들에서 시간을 정립하고 아끼고 쌓아서 어려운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어떤 그런 그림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지역의 구성원들에게. 자, 우리 커뮤니티는 마을, 뭐 사회, 단체, 집단 다 되죠. 그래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 정도 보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 여기 as는 전치사일 거야. 그래서 여기 전치사는 파란색 하나 체크할게요. 그래서 우리 파란색은 좀 암기해야 될 것들, 문법적인 것들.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가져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 디렉터는 뜻이 많아요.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감독이야, 감독. 그죠? 우리 영화 감독, movie directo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는 소장으로서. 자, 그 다음 대문자니까 그대로 읽으면 돼요. 이름이야. 자, Save a Pet Animal Shelter. 자, Animal Shelter 동물 보호소죠. 그래서 Save a Pet 동물 보호소의 소장으로서. 그죠? 자, 전명구는 문장의 형식 영향을 안 줘. 그래서 우리가 걷어낸 거야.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두 개 묶어줬어요. as부터 director. 그리고 of부터 그리고 shelter까지 이렇게 묶어줬어요. 자, 이거는 내용은 여러분들 중요하지만 문법적으로 문장에서의 그런 어, 문장 성분으로는 쓰이지 않는 거예요. 자, save a pet 동물 보호소의 소장으로서. 자, 나는 appreciate는 보통 두 가지 뜻만 좀 기억하면 돼요. 일 번 뜻이 감사하다. 이 번 뜻이 보통 뭐 감상하다. 그지? 감상하는 거. 뭔가 그림이나 뭐 영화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음, 감상하는 거. 약간 그런 느낌. 자, 그럼 보통 우리 고등학교 영어에서는 뭐가 나오겠어? 감사하다가 나오겠죠? 자, 그럼 주어 동사니까 주황색으로 체크하겠습니다. 주황색은 진짜 주어, 진짜 동사에다가 우리는 어, 체크를 하고 있어요. 자, 쌤이 주황색은 진짜 주어와 진짜 동사. 그래서 이걸 우리가 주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진짜 주어와 진짜 동사. 앞에 접속사나 의문사나 대시 없는 진짜 주어 동사. 그래서 주절을 주황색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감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도움과 당신의 지원에, 당신의 지지에 감사드립니다. 일단 처음에 뭐 어떻게 시작하냐? 어, 저는 여러분들의 뭐 참석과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일단 밑밥 까는 거예요. 그쵸? 자, 뭐에 대한? 자, looking after. 여기 ing가 붙었죠? 자, 선생님은 to, ing, 피피에다가 녹색을 체크해 줄 거야. 그래서 looking after 녹색. 자, look은 기본적으로 뭐뭐처럼 보이다야, 얘들아. 이 look은 뭐뭐처럼 보이다야. 그래서 you look young 하면은 너 되게 어려 보이네? 약간 이런 거지. 자, 그 다음 look at은 바라보는 거예요. 누구누구를 쳐다보는 거야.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look into는 뭐예요? 어디 어디에 푹 빠져 있다. 그죠? Look into는. 그 다음에 look for는 무엇 무엇을 찾다 이런 뜻이야. 그지? Look for. 야, 여기 look after는 야, 내가 네 뒤를 봐줄게. 우리도 이런 말 쓰잖아. 이게 돌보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여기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전 명구를 만들기 위해서 동명사를 썼어요. 자, 그럼 다시 간다. 저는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도움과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뭐에 대한? 돌봐주는 것에 대한. 우리 동물을 돌봐주는 데 대해 당신의 도움과 당신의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됐나요? 그죠? 이 부분은 얘들아 왜 하겠어? 인사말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시간 쓰세요. 시간 쓰세요. 저는 쉬운 문제지만 여러분들의 시간을 갉아먹을 거예요. 약간 이런 표현이야. 그쵸? 아무 의미 없는 표현입니다. 자, despite는 여러분들 외워야 돼요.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야. 역시 고등학교 영어에서 중요한 전치사입니다. 자, despite of는 파란색 체크하시고, 자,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 그죠? 자, 우리 전명구예요. 자, despite는 접속사가 아니야. 묶어줄게요. 전 명구까지 묶을게요. efforts까지. 자, 당신의 도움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말은 언제 쓰는 거야? 저 사람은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말 열정이 넘친다 할 때 버리는 카드야. 그쵸? 자, 저 사람은 장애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생에서 성공을 거두어 나가고 있다 할 때 버리는 카드야. 그치? 자, 그래서 이걸 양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의미적으로는, 자, 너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자, 그것은 이다. 이 beyond는 고등학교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전치사 중에 하나예요. 자, beyond도 외우자. 이게 뭐뭐의 능력을 넘어서는 이런 뜻이야. 뭐뭐의 범위, 무엇 무엇의 한계를 넘어서는. 자, 그럼 it is가 진짜 도, 주어 동사예요. 자, 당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이다.
넘어선다. 우리 시설의 capacity가 용량, 능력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것은 우리 시설의 능력을 지금 넘어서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설에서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자, 요거 가주어인 것 같아요. 진짜 주어가 뭐다? To care for. 자, to care for 녹색 체크할게요. 자, 이 녹색은 to나 ing, pp 그리고 의문사, 주어동사, 접주동, that주동에 붙여주는 거다. 그치? 자, 그것은이다. 우리 시설의 수용 능력을 넘어서고 있다. 뭐가? To care for. 돌보는 것이. Animals. 동물의, 그죠? 동물을 돌보는. 자, 그 다음 또 전명구 묶을게요. With부터 special needs. 자, 특별한 어떤 어, 필요성, 특별한 돌봐줄 수 있는 그런 필요성을 가지는 그런 동물들을 돌보는 우리의 우리 시설의 능력을 넘어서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자, 이게 가주어 진주어가 아닐 수도 있겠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것은이다. 능력 넘어서고 있다. 우리 시설의 능력을 넘어서고 있다. 돌보는 것이, 동물을 돌보는 것이 특별한 보살핌, 특별한 어떤 필요를 가지는 그런 동물들을 돌보는 우리 시설의 필요성, 어, 능력을 넘어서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지금 분위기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우리 시설의 능력을 지금 초과하고 있다. 능력이 넘어서고 있다. 살짝 세모 체크하겠습니다. 분홍색으로. 자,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세모. 분위기가 좋을 때 우리는 동그라미를 이렇게 표시해 줄 거예요. 나중에 이거 화면 보면은 어, 다 보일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어, 그 기계를 하나 가지고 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without 이거 챙겨놔야 돼요. 중요한 전치사입니다. 자, without 전치사니까 묶어줄게요. 없다면. 자, community members까지 전명구예요. Without부터. 자, 우리 마을의 구성원들이 없다면. 우리 지역의 마을의 구성원들의 구성원들이 없다면. 됐죠? 자, 그 다음. 주어 동사를 지금 써야 되는데 아직 안 쓰고 있어요. Who will take, 이것도 녹색이야. 자, 녹색은 연결하는 말이야. 그래서 데려갈 수 있는 마을 구성원이 없다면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이 동물들을, 애완동물들을 전명구 안으로 그들의 집으로 데려갈 수 있는 마을 구성원들이 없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자, 다시 할게요. 없다면. 마을 구성원이 없다면.
할, 데려갈 이 애완동물들을 로 그들의 집으로 데려갈 마을 구성원들이 없다면. 왜? 지금 특별한 보살핌이 필요한 동물들을 돌보는 게 우리 지금 시설의 능력을 넘어서 버렸죠. 그쵸? 그래서 얘네들을 데려갈 수 있는 우리 구성원들이 없다면, 자, 이제 주어 동사 나옵니다. 우리 보호소는 할 수 있다. 빠르게 fill up, 가득 찰 수 있다 뜻이에요. 자, 우리 보호소는 빠르게 quickly, quickly, 빠르게 fill up, 차버릴 것이다. 뭐로? 자, 전명구입니다. Difficult to adopt cases. 그죠? 입양하기 어려운, 입양하기 어려운 그런 cases, 사례들, 입양하기 어려운 동물들의 어떤 케이스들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자, 지금 분위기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쵸? 자, 세모 체크하겠습니다. 입양하기 어려운, 어, 입양하기 어려운, 어, 괜찮아. 자, 입양하기 어려운 동물들의 케이스들로 가득 찰 것이다. 됐죠? 됐습니다. 자, 지금 분위기 안 좋아요. 자, 그 다음. 이러한 한계는 아니네요. 이것은 제한한다. 이게 주어 동사예요, 얘들아. 자, 이 this가 주어고 limits가 동사예요. 이것은 제한한다. 이게 동사야. 자, this 주황색, limits 주황색이에요. 자, 이것은 제한한다. 우리의 능력을 제한한다. 자, to bring 녹색이야. To bring in. 데리고 오는 능력을 제한한다. 그리고 help. 자, and가 녹색 세모고요. help가 녹색이야. 자, 연결할게요. 돕는 능력을 제한한다. 자, 더 많은 동물을 데려오고 더 많은 동물을 도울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제한한다. 왜? 이미 너무 돌보기가 어려운, 입양하기 어려운 그런 어, 특별한 필요가 있는 그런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져 버려가지고 지금 분위기 좋아요, 안 좋아요? 아직도 안 좋아, 그쵸? 자, 생각해 주세요. 입양하는 것을 생각해 주세요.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을 생각해 주세요. 자, 뭐를 가진? 전명구 가자. 자, 의학적인 도움의 필요성. 그 다음, 어떤 행동적인 어떤 도움의 필요성을 가진 애완동물 한 마리 입양해 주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됐나? 그죠? 자, 우리 행동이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이- 그 애완동물들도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의학적인 도움이 필요한 애완동물. 그리고 행동적인 어떤 도움이 필요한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 주세요. 자, 그리고 얘들아, 명령문이 이렇게 나오고 consider 얘는 파란색으로 덧칠을 해봐.
자, 그 다음 어 아니네요. 쌤이 생각한 게 그게 아니네요. 자, 또는 자, or 세모 체크하고 쌤이 이렇게 카메라로 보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문장이 잘 안 보여서 그래요. 자, 그리고 심지어 senior one, 이건 뭐예요? 좀 늙은 애완동물이야. 이 senior citizen이 우리가 노인이거든요. senior는 junior의 반대말이야. 그래서 좀 늙어 있는, 그지? 좀 연령이 오래된 말이야. 그래서 senior one, 어, 나이가 많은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파란색은 별로 의미 없고요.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여기 보세요. 애완동물. 의학적인 도움의 필요성, 행동적인 도움의 필요성을 가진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 요게 분홍색이야, 그쵸? Adopting부터 a pet with medical or behavioral needs, 그리고 a senior one, 요것도 분홍색이야. 나이가 들어서 지금 힘들어하는 애완동물 한 마리를 입양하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특별한 어떤 보살핌이 필요한 그런 애완동물을 입양을 해주면 우리 보호소에 공간이 생기고 더 많은 동물들을 데려와서 돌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come, 오세요 로 우리 입양센터로 오세요. 그리고 만나주세요. 계속 부탁을 하고 있어요. 자, meet가 주황색이야 또. 만나주세요. Some of our longer term residents. 자, 이 resident는 거주자거든, 얘들아. 자, 동사가 reside예요. reside, R E S I D E, 거주하다. 자, 우리 은- 그 병원에서도 이렇게 집에 안 가고 계속 병원에 머물러 있는 그 의사들을 resident라고 얘기를 하잖아. intern, resident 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장기간이야. longer term. 장기간의 거주자들. 이거 누구겠어? 특별한 보살핌이 필요한 애완동물이다. 그쵸? 그래서 우리 보호소의 장기 거주자들 중에 몇몇을 만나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우리 입양센터로 오셔서 만나주세요. 몇 마리를 우리 장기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그런 동물들 몇 마리를 한번 만나보세요. 이 말입니다. 자, it takes 주어동사니까 주황색. 그것은 필요로 한다. 자, 보통 it takes 다음에 뭐냐면 뭐 삼십 분이 필요하다. 이 일을 끝마치는데 그럴 때 어떻게 쓰냐면 it will take uh, a half, 그죠? hour 혹은 thirty minutes to finish this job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여기서는 그것은 필요로 한다. 모든 마을을 필요로 한다. 약간 이런 뜻이야. 알겠지? 자, 그것은 모든 마을이 필요하다. 뭐 하는데? To save에다가 녹색. 구하는데.
동물들의 삶을 구하는 데에는 온 마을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야. 됐죠? 자, 우리는 할 수 없다. 주황색. 우리는 할 수 없다. do까지. 그것을 without you. 너가 없다면, 당신이 없다면 그것을 할 수가 없답니다. Sincerely 하면은 마음을 담아서 닥터 Sarah Levitz. 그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evitz. 자, 그러면 여러분들 쌤이 해석을 한 번 더 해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친애하는 마을의 거주민들에게 로서, 소장으로서, Save a Pet 동물보호소의 소장으로서 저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과 여러분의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에, 돌보는 것에 대한, 우리 동물들을 돌보는 것에 대한 여러분의 도움과 여러분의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불구하고, 여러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이다 넘어섰다. 우리의 시설의 능력을 넘어섰다. 돌보는 것이. 이건 가주어 진주어 맞는 것 같아요. 동물들을 돌보는 것이. 특별한 보살핌을 필요로 하는 동물들을 돌보는 것은 넘어섰다. 우리 시설의 그 능력을 넘어섰다. 없다면, 마을 구성원 여러분의 이 없다면, 할, 데려갈, 이 애완동물들을 데려갈, 안으로, 그들의 집으로 이 애완동물들을 데려갈 마을 구성원들이 없으시다면 우리 보호소는 할 것이 할 수 있다. 빠르게 차버릴 수 있다. 꽉 차버릴 수 있다. 로 어려운, 입양하기 어려운 케이스의 동물들로 빠르게 가득 찰 수 있다. 이것은 제한한다. 우리들의 능력을 제한한다. 데려오고 돕는, 더 많은 동물을 데려오거나 돕는 우리의 능력에 제약을 준다. 생각해 봐 주세요. 입양하는 것을, 동물을, 의학적인 도움이나 행동적인 도움이 필요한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또는 심지어 나이가 많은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와주세요. 로 우리의 어, 입양센터로 와주세요. 그리고 만나주세요. 몇 마리를 중에 우리의 장기간 거주하고 있는 동물 중에 몇 마리를 만나주세요.
그것은 필요로 합니다. 모든 마을의 힘을 필요로 합니다. 구하는 것은 동물들의 생명을 구하는 데에는 온 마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없다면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담아 닥터 사라 루비츠키. 루비츠. 그쵸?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답은 반려동물을 입양해주세요. 그리고 이 반려동물은 조금 더 어, 어떤 케이스야? Difficult to adopt. 좀 입양하기가 어려운 케이스야. Special needs. 특별한 보살핌의 필요가 있는 그런 정말 어, 어려움에 처한 동물들이네요. 그쵸? 자, 그래서 십팔 번 독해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독해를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있는 어휘들과 여기에 있는 문장 패턴들을 계속 자기 걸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